여러분, 새해 아침이 밝았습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의 개인과 가정과 일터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어떤 아버지와 아들이 사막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가도 가도 끝없는 길을 걷다가 두 사람이 그만 길을 잃어버렸습니다. 아무리 마을을 찾으려고 애를 썼지만 보이지 않았습니다. 목도 마르고 배도 고프고 죽을 지경이 되자 아들은 낙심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버지, 힘들어요. 더 이상은 걸어갈 수 없습니다. 이 말을 듣고 아버지가 말했습니다. 얘야, 조금만 더 참아라. 희망을 가져라. 그렇지 않으면 쓰러진다. 그런데 저 앞에서 뭔가가 보였습니다. 두 사람은 사람들이 사는 집일 거라 생각하고 힘을 내어 달려가는데 그것은 무덤이었습니다. 아들은 그 무덤을 보고 낙담해서 주저앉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보세요, 아버지. 무덤밖에 없잖아요. 이제 우리는 정말 죽었습니다. 다 끝났다고요. 주저앉는 아들에게 아버지는 말했습니다. 얘야, 그렇지 않다. 무덤이 있으면 반드시 그 옆에는 인가가 있는 법이란다. 그래서 아들을 일으켜서 조금 더 갔더니 과연 인가가 보였고 두 사람은 구조되었다고 합니다. 탈무드에 나오는 얘기입니다. 똑같은 무덤을 보았어요. 근데 한 사람은 거기서 절망을 보았고 또 한 사람은 희망을 보았습니다. 무엇을 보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보느냐가 중요한 거죠. 여러분, 제가 질문 하나 할까요? 이천십구 년도가 왔는데 어디서 온 걸까요? 신학자 칼 바르트는 시간의 속성을 네 가지로 말했습니다. 시작하는 시간, 끝나는 시간, 할당된 시간, 그리고 주어진 시간입니다. 시간에는 언제나 어떤 속성이 있느냐 하면 시작하는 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끝나는 순간이 있겠죠? 그리고 시작과 끝 사이에 일정 기간 할당된 주, 할당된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주어진 시간입니다.
Given time, 주어진 시간. 이게 시간의 가장 중요한 속성입니다. 시간은 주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간을 주셨습니다. 시간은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왔다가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우리를 떠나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이 주어진 한 해를 어떻게 우리는 맞이해야 하고 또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이게 중요한 과제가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한 치 앞도 내다볼 수 없는 절박한 상황 속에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고 새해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바라시는 게 뭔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은요, 로마로 가기를 원했거든요. 복음의 사도로 로마에 입성하고 싶었는데 오히려 죄수가 되어 로마로 호송이 되는 처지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백칠십육 명이 탄 배가 바울을 태우고 로마로 가는 중입니다. 그런데 중간에 미항이라고 하는 곳에 잠깐 정박을 했습니다. 바울이 볼 때는 이제 겨울이 오기 때문에 더 이상의 항해가 위험하니까 여기서 겨울을 지내고 봄에 로마로 가는 게 안전하다고 건의를 했지만은 배의 선장과 선주와 그리고 백부장은 거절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는 너무 좁은 항구이기 때문에 즐길 게 없거든요. 그래서 좀 더 큰 항구 베닉스에 가서 겨울을 나자고 욕심을 부립니다. 그래서 다시 배가 출항을 했는데 웬걸 엄청난 태풍, 유라굴로라는 태풍을 만나서 배가 다 깨지게 됩니다. 얼마나 그들이 고생을 했느냐 하면은 배에 있는 모든 기구를 내버리고 승객들의 모든 짐도 다 버리고 십사 일 동안이나 아무것도 먹지 못하고 결국에는 살 소망까지 다 끊어져 버렸습니다.
선주라고 하는 것은 배의 주인이죠. 경제인을 대표하는 그룹이죠. 선장은 기술자입니다. 인간의 기술과 전문가를 대표하는 그룹들이죠. 백부장은 권력의 상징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세상의 역사를 끌어가는 것 같지요. 그들 모두가 한 마음이 되어 뭔가를 시도했지만 다 무너져 버렸어요. 인간의 자본, 인간의 기술과 지식, 그리고 인간의 권력으로도 더 이상 아무 방법이 없는 막막한 상황 속에 사람들이 다 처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십 절 말씀을 보면 그 상황이 나옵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여러 날 동안 해도 별도 보이지 아니하고 큰 풍랑이 그대로 있음에 구원의 여망마저 없어졌더라. 구원의 희망마저 없어지고 이제는 꼼짝없이 다 죽었다. 그런 고백이 절로 터져 나왔다는 겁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사도 바울이 일어나서 사람들에게 이렇게 외쳤습니다. 여러분, 제 말대로 하면 참 좋을 뻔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큰 고생을 우리가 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이제는 안심하십시오. 이십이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안심하라고 외칩니다. 여러분, 인간의 모든 희망이 사라졌는데 그 절망의 한가운데서 감히 누가 안심하라고 사람들에게 말할 수 있느냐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안심할 수 있는 세 가지 이유가 등장을 합니다. 첫 번째 이유가 뭐냐? 이십삼 절입니다. 함께 봅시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옵니다. 여러분, 사람은요, 미래를 알 수 없죠? 내일 일을 알 수 없는 게 인간이고요. 그리고 세상의 모든 사건을 잠잠케 할 수가 없습니다. 풍랑이 내 말을 듣던가요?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때문에 안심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건의 크기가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있으면 안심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안심해야 되는 이유가 있죠. 이십사 절인데 읽습니다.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이해할 때에 안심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욕심부렸잖아요. 그냥 거기서 겨울을 나야 했는데 좀 즐기면서 겨울을 보내고 싶어가지고 무리한 여행을 하다 보니까 그 결과로 고통도 받고 재산의 손상도 입었는데, 그런데 말이죠, 그들이 실수했다고 해서 하나님의 계획이 무너지는 건 아니거든요. 하나님의 계획은 뭐였냐면 사도 바울을 로마로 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이사 앞에 서게 하는 것이죠. 물론 이백칠십육 명 각자의 나름대로의 항해의 목적이 있겠지만 그건 다 부수적인 거예요. 하나님은 바울을 로마까지 보내셔야 되기 때문에 바울을 위해서라도 이들을 로마까지 인도하시겠다는 거죠. 하나님의 이 계획을 바울이 확실히 알았기 때문에 그는 안심했고 안심하라고 권면할 수 있었던 거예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이유가 이십오 절에 나옵니다. 우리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랬어요. 하나님을 믿을 때 안심할 수 있는 거죠. 왜? 그 말씀 그대로 될 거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사람들이 안심하지 못하는 이유는요, 문제가 많아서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들이 못 보는 걸 보아서가 아닙니다. 안심하지 못하는 근본 이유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기 때문이죠. 새해가 되어서 많은 사람들은 나름대로의 희망을 찾아갑니다.
가장 많은 사람들이 하는 방법이 뭐냐면 스스로 희망을 자기 속에서 일깨웁니다. 희망을 갖자고 결심하는 거죠. 어제 제가 어떤 모임에 갔는데 그 모임을 이끄는 분이 마지막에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여러분, 새해가 다가옵니다. 새해와 함께 희망을 가지세요. 희망을 갖자. 그렇게 결심하시고 심호흡을 하세요. 희망을 갖자고. 그러면 얼마든지 헤쳐갈 수 있을 것입니다. 파이팅! 그랬어요. 여러분, 과연 그럴까요? 희망을 갖자고 심호흡을 한다고 해서 희망이 생기더냐? No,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올해 내 운세가 어떻게 되나, 어떻게 하면 액을 피하고 복을 받을 수 있을까, 점치러 자기 운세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기도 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점을 치면 안 됩니다. 인간의 불안을 이용하여 점점 더 인간의 영혼을 묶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가 하면 떠오르는 태양을 바라보면서 높은 산에 올라가서 기개를 발휘하면서 소원을 비는 분도 많습니다. 그러나 자연물 보고 소원 빈다고 되나요? 소용없는 일이요. 그런가 하면은 너와 내가 서로 손을 잡으면 된다. 우리의 뜻만 일치하면 뭐든지 극복할 수 있다고 그렇게 말하지요. 그러나 그렇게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본문에도 선주와 선장과 백부장이 다 의기투합해서 뭔가를 시도하려 했지만 소용없는 거야. 그럼 정말로 필요한 게 뭐냐? 하나님의 음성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는 거죠. 그럴 때 진정한 평화와 안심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로 믿습니다. 유명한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절망의 반대말은 희망이 아니라 믿음이다. 아주 유명한 말이에요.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절망의 반대말은 희망이 아니라 믿음이다.
절망의 상황 속에서 아무리 희망을 갖자고 외쳐봐도 안 된다는 겁니다. 믿음만이 절망을 물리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믿음, 하나님이 역사를 이끌어 가신다는 믿음, 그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다는 믿음, 그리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믿음, 나와 동행하시면서 나를 향한 거룩한 뜻을 그분이 친히 이루어 가실 거라는 믿음, 이 믿음이 절망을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저는 한 주일 전에 새해를 맞이, 새해를 앞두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하나님, 새해를 우리에게 선물로 주시면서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고자 하는 말씀은 뭔가요? 새해와 함께 우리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 뭔가요? 라고 기도를 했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입니다. 읽어볼까요? 이것이 새해를 맞이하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바다를 항해하는 것과 같잖아요. 거친 바다를 작은 나룻배로 건너는 것과 같아요. 그 자체가 위태위태한 거예요. 내가 좀 가졌다고 안전할 것 같아요, 여러분? 내 지식이 영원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그거 믿을 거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 인생이라는 배를 누가 인도하느냐는 거예요. 그러므로 쓸데없는 망상에 빠져서 자기 소리를 듣고 발생하는 사건만 바라보면서 낙심하면 안 됩니다. 그것을 넘어서는 하나님의 존재와 그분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하는 것이지요. 여러분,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내가 탄 배가 난파하지 않는다는 확실한 보장만 있다면 모든 풍랑과 역경도 장쾌한 무용담이 될 거다. 맞죠? 이 배가 깨지지 않는다는 보장만 있다면 높은 파도, 험한 풍파 다 자랑거리겠죠.
근데 문제는 누가 그런 보장을 우리에게 하겠느냐는 거죠. 오직 하나님만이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심을 믿습니까? 그렇다면 안심하십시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믿습니까? 그럼 안심하세요. 오늘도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는 살아계신 분이라는 걸 믿습니까? 그럼 안심하십시오. 그리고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저는 어젯밤에 오늘 말씀을 준비하다가 여기 이백칠십육 명이라는 사람 좀 억울하지 않나? 각자 하나님이 손볼 게 있어서 고생도 좀 시켰겠지만 바울 때문에 이런 고생하면 좀 억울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아니다, 아니야. 이백칠십육 명 이 사람들이 이 풍랑 속에서 사도 바울의 위대한 설교를 들었고 위대한 구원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이제 로마로 가게 되지요. 로마로 간 다음에 그들이 어떻게 했겠어요? 무지하게 떠들어댔을 겁니다. 아, 이번 여행 정말로 위험했지. 다 죽는 줄 알았다니까. 글쎄, 그런데 글쎄 바울이란 사람을 만났는데 그분이 하나님 음성 들었다고 우리에게 얘기했는데 그 말을 듣는 순간 우리가 위로를 받았고 소망을 가지고 다시 건짐을 받았다니까. 야, 대단해 하면서 이들이 전도자가 되는 거죠. 바울이 로마를 전도하는데 결정적인 증인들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로마가 기독교화 되는 데 있어서 이들이 초석이 되었다는 걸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새해가 됐습니다. 그러나 무슨 새로운 것이 있나요? 없어요. 세상은 여전히 불안하고 요동치고 어두운 소리밖에는 들려오지 않아요. 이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뭐냐? 우리에게 가장 절실한 게 뭐냐? 돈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 아닙니다. 건강도 아닙니다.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거예요. 아멘입니까? 주님의 음성이 들려오는 한 현실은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너와 함께하고 널 구원할 거라고 하는 주의 음성이 필요한 거죠. 그러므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소서. 안심하라고 내 영혼에 말씀하소서. 이 무서운 풍랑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시려는 계획이 있다는 것을 확실히 알게 해주소서. 이 풍랑이 연하여서 더 소원의 항구에 빨리 도착할 수 있다는 것을 알게 하여 주소서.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울의 고백이 이천십구 년도를 맞이하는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우리 하나님께 잠깐 소리내어서 기도합시다. 여러분, 새해를 주신 것을 감사하면서 불안한 시대를 살아가지만 우리에게 하나님 음성 들려주시고 그 안에서 안심하게 하시고 다시 희망을 가지고 주를 향해 달려가게 하소서. 바울이 했던 역할을 우리로 감당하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자기 소리가 자기 귀에 들리도록 소리를 내어서 들은 말씀을 기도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새해를 선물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나 이 세대는 불안하고 앞은 막막하기만 합니다. 인간의 기술도 인간의 자본도 인간의 권력도 다 한계가 많습니다. 그것을 바라보고서는 거기서 희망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주, 전능한 하나님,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계시기에, 그분이 우리를 알고 사랑하시기에, 그분이 음성을 들려주시기에 우리는 그 말씀을 듣고 안심하며 미래를 향해 걸어가게 하옵소서.
새해를 선물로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 희망이 끊어졌지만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던 바울은 먼저 그 자신이 안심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에게 담대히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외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기 때문에. 주님, 올 한 해도 살아계신 주의 음성을 듣게 하옵소서. 그 음성을 들려주시옵소서. 그 말씀 붙잡고 담대히 미래를 향해 달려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